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주여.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들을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세세토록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만유보다 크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시편 이사야서 42편 8절 말씀과 같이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이 여호와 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여호와의 그 이름을 통해서 온 만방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삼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묵은 해를 보내고 2016년도 새해를 맞이하여서 신년 백두의 첫 시간을 만유보다 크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름으로 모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고 감동시켜 주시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귀한 첫 시간으로 인하여서 한 해에 이 땅에 기름진 부요의 복을 받아 누릴 수밖에 없도록 성령의 권능과 능력과 권세의 기름 부심을 허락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 오늘 귀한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한량없는 영광을 거두어 주시고 범사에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서 마음을 조아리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킬 때마다 하늘 보고가 열리게 해주시고 이 땅에 기름진 놀라운 물질의 축복을 받아 온 세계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문화예술을 통해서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여. 아멘. 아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국제기구 세계문화예술총연합회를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귀한 종들을 통해서 아버지 결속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대장이 되어주셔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여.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시는 그 귀한 증거로 신년 할애 예배를 허락하는 가운데 이사오니 주의 성령님께서 이 장소에 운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영광을 받아주시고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연합하고 협력하는 모든 무술 예술 문화 단체들이 하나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한량없는 영광을 돌리며 누구보다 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그날에 앞장서서 나아가 칭찬받아 천국에 들어가게 부족함이 없는 귀한 복된 자들 다 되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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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귀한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에 우리에게 다가와서 괴롭히고 우리에게 다가와서 말할 수 없는 우기심을 가져두는 모든 문제들이 성령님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셔서 해결하여 주시고 칭하여 주시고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자자손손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잘 될 수밖에 없는 새 발걸음의 장이 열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눈을 떠서 일찍이 주님을 향하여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발걸음을 재촉함을 당하여서 이 귀한 주님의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장소에 허락하여 주셔서 이 귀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신년벽두 첫날 첫 시간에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생명의 말씀으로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오니 허락하시려고 하는 그 귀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그 귀한 목사님을 통하여서 영혼이 잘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범사가 잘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강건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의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위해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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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귀한 시간에 하나님이여 준비되어진 그 귀한 생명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이여 세우신 귀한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와 오장육부 사지백체 신경 조직 혈관들이 고침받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복이 말씀으로 통하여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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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목사님 말씀을 증거할 때에 하늘 권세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더입혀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만 증거되는 놀라운 역사의 권능과 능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한 해를 살아가는 가운데에 말씀의 성령의 권능과 능력의 인도함을 당하여서 마음껏 주님 앞에 충성하며 영광을 해서 살아가는 복된 자가 되게 하시고 마음껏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한량없는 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빛이요 아름다운 열매의 삶을 살아갈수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세토록 영광을 받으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한량없는 영광을 받으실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